네, 나는 더 영어답게 말하고 싶다 구동사편 이어서 계속 설명드릴게요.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업무나 노력과 관련된 그런 표현들을 보겠습니다. 뭔가 일을 추진한다든지 어, 그런 얘기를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들이 많이 있고요. 주목해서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어, 추진하다라는 어떤 일을 추진하는 것과 관련된 그런 표현들 여러 가지 봤는데 오늘 또 한 가지 push for라는 구동사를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예문부터 들어볼까요?
seventy-one.
My in-laws suddenly want to change the destination for our trip.
It's too late to cancel your itinerary now, so you need to push for the plans as they are.
네, in-law는 시댁 식구들이나 처가 식구들을 얘기하죠. mother-in-law, 뭐 daughter-in-law 이렇게 in-law가 붙기 때문에 어, in-law가 붙는 사람들을 이렇게 복수로 쓰면은 시댁 식구, 뭐 처가 식구들이 됩니다. 일정을 바꾸기에는 itinerary를 취소하기에는 너무 늦었으니까 그냥 그대로 추진을 하라라는 의미로 push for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앞에서 추진한다고 할 때 뭐 push ahead with 혹은 push 대신에 press를 써서 press ahead with 이런 구동사들 말씀드렸는데요. push for라는 구동사를 써도 되죠. 말 그대로 뭐뭇을 밀어붙인다는 뜻이기 때문에 우리말 추진하다의 대안으로 push ahead with, push for 이 정도 기억을 하시면 바꿔가면서 잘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 보통 일을 그냥 수행하다라는 정도로 어떤 일을 한다고만 얘기할 때는 이제 carry out이 있고 그 다음에 한 단어로 쓴다면은 execute 같은 이런 동사가 있죠. 수행하기 힘든 일을 밀어붙인다고 할 때 push for 혹은 push ahead with, press ahead with 이런 표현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십이 번 구동사는 노력을 기울이다 앞에 붙일 수 있는 put in인데요. 노력을 하다라고 하면 떠오르는 effort에 어울리는 동사는 make죠. 그래서 make an effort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make 말고 노력을 이렇게 투입한다, 집어넣는다는 의미로 put in을 쓰기도 합니다. 대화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seventy-two.
I put in a lot of effort for the project, but it was still not accepted by the committee.
I guess you'll have to find out what exactly the problem was so you can fix it.
네, 프로젝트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이렇게 얘기하기 위해서 put in a lot of effort라고 얘기했죠. 자, 제가 collocation에 대한 강조 많이 하고요. 또 무엇 무엇을 뭐뭐 하다라는 말을 영어로 옮길 때 동사를 뭘 쓸지 잘 봐두는 것이 영어 실력을 신장시키는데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어, 여기 있는 것처럼요. 뭐뭇을 뭐뭐 하다를 영어로 옮길 때 동사 부분이 이렇게 잘 떠오르지 않죠. 그런데 막상 영어로 표현한 걸 보면은 이렇게 put처럼 기본적인 동사를 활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본 동사를 활용해서 목적어와 함께 쓴 경우에 좀 잘 봐두셨다가 되도록 쉬운 동사부터 이렇게 활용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노력을 투입하다, 노력을 기울인다라고 할 때 put in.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업무나 노력과 관련된 구동사인데요. 뭔가 다른 얘기를 하다가 일 얘기를 한다. 뭔가 본론으로 들어간다. 본론으로 들어가다 라고 말할 때 쓸 수 있는 구동사가 get down to고요. 그 다음에 business라는 말을 붙이면 되죠. 자, 대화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seventy-four. We've had a nice chat, but I think it's time now to get down to business.
Yes, here are the reports on our corporation's revenue over the last quarter.
네, 얘기 잘했고 이제 일 얘기를 하자 이렇게 말했죠. 그 말을 It's time to get down to business. Get down to business라는 말을 하나의 표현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출 보고서를 놓고 얘기를 시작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 매출을 가리키는 revenue라는 단어를 활용을 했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문제로 들어간다, 돌입한다, 본격적인 논의에 돌입한다 이렇게 얘기할 때 쓰는 거죠. Get down to business. 그런데 같은 뜻을 지닌 표현 중에 get down to the nitty gritty 라는 표현도 있어요. nitty gritty는 뭐냐면 어떤 것의 핵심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핵심으로 들어가다라는 말을 get down to the nitty gritty of 뭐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get down to business하고 get down to the nitty gritty를 기억을 하시면 본격적으로 할 얘기를 한다라는 의미를 잘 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십오 번 구동사인데요. 뭔가를 한번 시도해 본다라고 할 때 이 시도라는 말 때문에 우리가 이제 try라는 동사 혹은 attempt 같은 단어를 생각하게 되는데 go for라는 구동사가 아주 일상에서는 많이 등장을 하죠. 대화부터 들어보겠습니다.
seventy-five. So many people are trying out. I don't think I'll make it.
You just have to believe in yourself and go for it.
네, try out, 시도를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성공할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랬더니 believe in yourself, 자기 자신을 믿어라, 신뢰해라. 이렇게 뭔가 신뢰한다는 뜻의 믿다인 경우에는 in까지 넣어야 되죠. 그래서 believe in yourself and go for it. 한번 시도를 해봐라, 한번 해봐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go for라는 이 구동사를 직역을 해보면 go 따로 for 따로 생각하면 어떤 것을 향해서 간다 이런 의미인 것 같지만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일단 한번 해본다. 노력을 해본다. 좀 달리 표현하면은 give it a try 혹은 give it a shot 이라는 표현도 있죠. shot은 쏜다는 뜻인데 한번 쏴보는 거, 한번 시도해본다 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give it a try, give it a shot의 의미로 go for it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하고 이 표현하고 같이 묶어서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업무나 노력과 관련된 구동사인데요. 오늘 마지막 칠십육 번 구동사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gear up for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gear는 자동차의 기어, 그러니까 자동차 운전할 때 기어를 얘기합니다. 근데 gear up이라고 했으니까 기어를 높인다라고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속도를 높일 때 거기에 맞는 고단 기어로 변속을 하듯이 뭔가에 맞춰서 더 잘할, 더 열심히 할 준비를 하는 것을 gear up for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화 듣겠습니다.
seventy-six.
The midterm exams are only days away, and I still haven't begun to study.
In that case, you'd better gear up for some all-nighters.
네, 중간고사가 며칠 안 남았다. midterm이 얼마 안 남았는데 아직 시작도 못했다 그랬죠. 그랬더니 gear up for some all-nighters. 일단 all-nighter가 밤을 새다라는 뜻이죠. 우리가 all night 이렇게 잘못된 영어 표현을 쓰는 경우가 있는데 반드시 er을 붙여서 all-nighter라고 해야지 밤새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all-night라는 표현은 쓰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all-nighter의 대비를 고단 기어로 변속을 해서 대비를 하라 이런 의미로 gear up for some all-nighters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거나 노력의 강도를 높여야 할 때 그것을 속도를 높이기 위한 기어 변속에 빗대어서 gear up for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좀 낯설게 보이실 수 있지만 많이 들을 수 있는 표현이니까 gear up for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영어를 공부하다 보면은 미국이 아무래도 자동차 산업 선진국이기 때문에 자동차와 관련된 그런 표현들 접할 수가 있는데요. gear up for가 거기에 해당하는 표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을 진행하는 것, 추진하는 것, 준비하는 것과 관련된 표현들 몇 가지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